복잡한 조건 전혀 없이 한 달만 예치해도 이러한 파킹 통장보다는 적게는 1.3%, 많게는 1.6%의 금리를 더 주는 상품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찮지만 소중한 정보 하찬소입니다. 오늘은 2금융권의 높은 금리와 1금융권의 안정성을 지닌 목돈이나 여유자금을 보관하기 좋을 예금도 적금도 파킹통장도 아닌 다소 독특한 상품을 한번 공유해볼까 합니다. 물론 광고는 아니고 저도 이 상품으로 여유자금을 운영하고 있고 괜찮은 상품인데 생각보다 주변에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불경기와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그런 것들에 이제 힘입어서 금리 또한 우상향을 하면서 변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2023년 4월 10일 기준 미국의 기준금리는 22년 1월부터 꾸준히 상승해서 현재는 5%에 육박했고 한국의 기준금리는 이에 못 미치는 3.5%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2에서 3년씩 오랫동안 현금을 묶어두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금리가 더 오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부분 오랫동안 돈이 묶여 있어야 하는 적금이나 예금 대신 다소 금리는 낮지만 언제든 뺐을 수 있고 하루만 넣어도 이자가 나오는 파킹통장에 여유자금을 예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스의 경우 4월 10일 기준 5천만원까지 연 2.2%, 5천만원이 넘는 금액으로부터 연 3.8%의 금리를 주고 있습니다. K뱅크는 3억까지 연 2.7%의 금리를 줍니다. 복잡한 조건 전혀 없이 한 달만 예치해도 이러한 파킹 통장보다는 적게는 1.3%, 많게는 1.6%의 금리를 더 주는 상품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예금이라고 검색하면 예적금 금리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1금융권으로 아무런 필터를 적용하지 않고 최고금리 순으로 볼 때 오늘 소개할 상품은 8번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IBK 기업은행의 중금채입니다. 중금채라는 이름을 처음 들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우선 이 중금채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IBK 기업은행이라는 은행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엔 기업 고객만 이용하는 은행인가 싶은 은행의 정식 명칭은 중소기업은행입니다. 물론 개인 고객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중금채, 즉 중소기업 금융채권이라는 full name을 가진 이 상품은 금융기관에서 발행하는 금융채의 한 종류입니다. 말 그대로 채권이기에 일반적인 금융사에서 5천만 원까지 보호가 되는 예금자 보호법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예금자 보호를 받지 못하면 위험한 상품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기업은행은 기업 소개에 나온 것처럼 중소기업의 대출 특화 전문은행으로 국가가 설립한 특수은행입니다. 즉 중금채는 중소기업은행법에 따라 국가, 즉 정부가 전액 지급을 보장하기 때문에 원금 손실에 대한 걱정이 없는 안전한 상품입니다. 다만 채권의 성질이기에 예금자 보험에 가입할 수가 없는 거죠. 예금자 보호는 예금보험공사가 보장을 하는데 말 그대로 보험이기에 예금보험료라는 명목으로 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그게 저희의 수수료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중금채는 그러한 예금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보험비를 금리에 반영시켜 일반적인 예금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를 제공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다시 정리해서 장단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중금채의 장점은 다른 일반적인 예금 상품과 다르게 복잡한 조건 없이 높은 금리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한 달만 예치해도 다른 일반적 예금보다 높은 금리를 제공합니다. 중금채의 단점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중소기업은행법으로 국가가 적립금을 보전합니다. 사실 단점이 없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은행 중금채가 현재 어떤 게 있는지 몇 가지 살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우측 상단 상품몰을 누르고 밑에 예금몰, 그리고 거기서 전체 상품을 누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상품은 IBK 디데이통장 단기 중금채입니다. 30일 이상부터 만기를 직접 설정할 수 있고 최고 3.71%의 금리를 줍니다. 상품 특징은 만기일을 직접 지정해서 필요자금을 운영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최소 100만원 이상 2억 원 내로 한도가 존재합니다. 한 가지 특징은 1인당 1계좌만 가능합니다. 계약기간은 30일 이상 364일 이하가 가능하고 이자는 일반적인 예적금처럼 만기가 되었을 때 한 번에 일시적으로 지급합니다. 가입은 오로지 기업은행 어플인 i1뱅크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금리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2023년 4월 10일 기준 30일은 3.58%, 364일은 3.71%입니다. 한 달만 예치해도 파킹 통장보다 1% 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중도 해지 이율과 만기 이후 이율은 화면을 멈추고 살펴보시면 됩니다. 아무런 복잡한 조건 없이 한국 기준금리에 부합하는 금리를 제공하니 나쁘지 않습니다. 1인 1계좌와 한도가 있는 게 아쉽다면 일석실조 통장 중금채라는 상품도 있습니다. 이 또한 복잡한 우대 조건이 없는 상품이고 가입 금액은 100만원 이상이면 됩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2억 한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1년 이상 3년 이하의 월 단위로 가입이 가능하며 우대금리 조건 없는 심플한 상품입니다. 금리는 12개월 기준 3.56%, 36개월 기준 3.64%입니다. 중도 해지 이율과 만기 후 이율은 화면을 멈추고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기업은행에서 특판 중인 최고 3.86%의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BK 특판 중금채 복리 맞춤 채권입니다. 우대 조건이 쉬운 특판 상품이라고 하며 1인당 1,000만원 이상 30억 내에서 가능합니다. 계좌수는 제한 없고 기간은 1년입니다. 우대금리를 받지 않은 경우 약정이율이 1년에 3.61%이고 우대금리는 영상 속에 있는 5조건 중 1개 이상만 충족을 하면 0.25%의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우대 조건 5번을 보면 최초 신규 고객이 있는데 새롭게 가입하는 사람은 이걸 노려보는 게 가장 쉬울 듯 합니다. 그리고 특판이기에 한도가 존재하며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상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하찬소.
자, 오늘은 중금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현재 국내 기준금리는 3.5%로 이 이상으로 자신의 돈을 불리지 못하면 인플레이션에 잡혀서 현금 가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채권, 중금채, 예금, 적금 등등 당장 투자하지 않는 자산들을 이것저것 잘 살펴보시고 높은 금리에 보관하면서 현금 가치를 보존하는 것이 고금리 시대에 살아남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평범한 직장인이 부동산이 아닌 자산으로 월 20만원씩 부수입을 만드는 포트폴리오, 미리 하는 연말정산 대비법 등 미국 배당 주식 콘텐츠뿐만 아니라 더 유익하고 풍부한 재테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